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7장 11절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 뜰에 머무니라. 오늘 본문이 11절로 21절까지의 말씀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바빌로니아의 군대가 그것을 잠시 풀었을 때 있었던 일, 예레미야 선지자가 감금당했던 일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의 요청으로 이집트가 바빌로니아의 남유다 침공에 개입합니다. 이로 인해 바벨론은 이집트와의 전투를 준비하기 위해 전열을 정비하고자 잠시 예루살렘에서 철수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때 남유다는 잠정적이었지만 잠시 동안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동안은 바빌로니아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사람들은 성 밖에 나갈 수 없는 갇힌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군대가 잠시 철수한 약 3개월 동안 그 포위가 풀렸을 때에는 비교적 자유롭게 성 밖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집안의 상속 재산을 받을 일이 있어서 고향인 아나돗에 있는 베냐민 땅으로 길을 나섭니다. 아나돗은 예루살렘 북동쪽으로 약 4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고 예루살렘 성 북쪽에 있는 큰 성문인 베냐민 문을 통과해야 그곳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을 지나려고 할 때 수문장이었던 이리야라는 사람이 그 길을 막아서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붙잡습니다. 죄목은 바벨론으로 투항하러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에게 당신은 지금 바빌로니아 군인들에게 항복하러 가고 있소 라고 지레짐작하여 모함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평소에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살 수 있다고 전한 그 메시지를 오해하여 조국을 배반하고 그 조국을 바벨론에 팔아넘기려고 가고 있다고 하는 터무니없는 상상을 굳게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수문장 이리야의 억지 주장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도 되지 않는 소리라고 항의했지만 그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체포하여 고관들에게 끌고 갔고 고관들은 화를 내며 때린 후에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요셉이 종으로 일했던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에도 그런 형사적인 책임을 물어야 할 사람을 가두는 감옥이 있었습니다. 고대에는 국가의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집을 감옥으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한번 사람을 의심하게 되면 그 오해를 풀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이리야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에게 항복하러 간다고 의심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니라고 말했지만 말하면 말할수록 그 강한 부정은 오히려 긍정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모함을 받은 예레미야는 그렇게 매를 맞으며 결국 뚜껑이 씌워진 웅덩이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예레미야는 지하 토굴 감옥에 갇혀서 거기서 여러 날 동안 지나게 됩니다. 적어도 두세 달은 갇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때 시드기야 왕이 어찌 이 사실을 알았는지 자신의 측근을 예레미야에게 비밀이 보냅니다. 그러고 예레미야를 왕궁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뜬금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없냐고 묻습니다. 아마도 자신이 벌려놓은 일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을 체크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가 벌려놓은 일이란 이집트를 끌어들여서 바벨론을 몰아내려고 계획한 것입니다. 이 같은 일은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는 상관없는 자신의 생각의 꼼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한 계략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바벨론이 포위를 풀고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뿐이었습니다. 19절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의 왕이 우리나라를 치러 오지 않을 것이라고 왕께 예언하였던 왕의 선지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예루살렘의 포위를 풀었던 바벨론 군대가 다시 예루살렘 쪽으로 진격해 오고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즉 시드기야 왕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서 바벨론의 군대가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다가 바벨론 군대가 다시 진격해 온다는 소식을 듣자 그 마음이 다급해져서 급하게 사람을 보내 예레미야 선지자를 꺼내오게 하고 은밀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불법적으로 연행되어 지하 토굴 속에 갇혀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왕께서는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입니다. 라고 예레미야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다시 전합니다. 이런 말을 왕 앞에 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것도 처음이 아니라 이 말을 전했을 때 그에게 내려질 불합리한 처벌에 관하여 너무나 뻔히 잘 알고 경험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금 이 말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시드기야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다른 방법으로 돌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동안 누누이 외쳤던 예레미야의 선포는 듣지 않았고 자신의 잔꾀를 주장한 셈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지금 다시 의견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해도 듣지 않으면서 의견을 묻는 것은 또 무슨 논리입니까? 가야 할 길을 놔두고 딴 길을 가면서 내가 딴 길을 가고 있는데 가야 할 길을 온전히 가고 있냐고 묻는 것처럼 어리석은 모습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지금 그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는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가슴에 찔리면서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그냥 밀어붙이고 살면서 여전히 예배는 드립니다.
이런 모순이 반복되지만 우리는 그저 예배드리는 것으로 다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했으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시작이고 순종이 끝입니다. 기도함으로 받은 응답이 있지만 응답 그대로가 아닌 나의 고집대로 살면서 또 기도하고 또 묻는 일을 반복합니다. 마치 명령을 받았지만 명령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께 그 뜻을 구했다는 것으로만 만족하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는 주님을 내 뜻대로 바꾸기 위해 치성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뜻에 나의 삶을 맞춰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것 없이 예배는 우리에게 형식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 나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그 순종이 없다면 기도는 우리에게 그저 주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했다고 다가 아닙니다. 조언을 들었으면 그 조언대로 행하고 실천해야 비로소 조언을 구한 나의 행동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렸다는 것 또한 성전에 나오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나의 뜻, 나의 마음을 번제로 태우고 주님의 마음으로 나를 맞춰가는 것까지가 예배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순종을 강권하고 계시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종 없이는 예배도 없고 그 순종 없이는 기도도 응답도 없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그리 값싼 종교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순종은 가장 거룩하고 아름다운 제사이자 믿음입니다. 그것은 특별한 사람의 것만 아니라 평범한 사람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에게 자신은 감옥에 갇힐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자신을 제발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말라고 탄원합니다. 거기로 돌아간다면 다시 살아나올 수 없을 것 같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하나님의 신실하고도 정결한 통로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에게 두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도 우리와 같은 성정의 연약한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더 위대합니다. 그 모든 두려움을 안고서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각에 가감 없이 그대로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 예레미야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그 역시 죽음 앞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예레미야는 웅덩이 속에서 죽을 것 같은 괴로움을 느꼈고 그 억울함을 탄원합니다. 그 역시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특별한 사람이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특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요나단의 집 토굴 감옥으로 다시 보내지 않았지만 풀어주지도 않았습니다. 왕궁의 경호원들이 머무는 곳에 있는 임시 구류지에 가두었고 매일 빵 한 덩이씩만 넣어주며 죽지 않도록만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줄곧 하나님 편에만 섰습니다. 그의 반대편에는 시드기야 왕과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수많은 유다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혼자였고 상대는 어마어마한 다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예레미야 선지자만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을 온전히 알고 있습니다. 비록 예레미야가 죽음 앞에 두려움을 가졌지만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누구에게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육체를 가진 사람이기에 죽음 앞에 두렵고 떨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죽음보다 더 두려운 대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죽음 앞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악인들에게 고난을 받지만 그 악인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악인들로부터 오는 고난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는 결정적인 요소는 무엇을 두려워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심판과 고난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는 바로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온전히 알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십니까? 아니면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십니까? 우리는 두려운 하나님 앞에 서서 전심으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오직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지 않다면 분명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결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우리는 오직 우리의 몸과 영혼을 귀하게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머물며 하나님 안에 함께 지어져 가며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하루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편이 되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